아, 우리 준호가 이번에 성경 십독을 해서 성경 다독상을 받지 않았습니까? <laughs> 차린 건 없지만 맛있게 드십시오.
조 집사님, 이번에 안수 집사님도 되셨다고 들었는데 아드님도 상도 받으시고 기분 좋으시겠습니다.
모든 게 준호가 열심히 기도해준 덕분이죠. 이 집사님도 내년에는 수연이 기도로 안수 받으실 겁니다.
에이, 아니에요, 우리 수연이는.
어머, 왜? 수연이 잘하잖아요.
아니, 성경은 무슨 맨날 핸드폰만 하는데.
야, 내가 어제 올린 게시물 봤어? 너무 예쁘지?
수연아! 아니 인스타그램을 보고 있으면 어떡해. 성경을 봐야지.
나 어제 많이 읽었어.
얼마나 읽었는데?
삼 절?
난 어제 읽다가 잤어.
재수없어.
아, 준호는 어쩜 그렇게 신앙생활도 잘하고 공부도 잘하고 못하는 게 없네요. 비결 좀 알려줘 봐요.
아휴, 비결이라뇨. 다 하나님 은혜죠. <laughs> 그렇지, 여보?
모든 것이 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laughs>
아, 그러지 말고 우리 수연이 위해서 정보 좀 알려주세요.
아, 내 말이 내 말이. 집사님, 우리 수연이랑 준호랑 친구인데 같이 잘 되면 좋잖아요.
아, 실은 우리 준호도 말썽쟁이였는데 제가 코디를 하나 알거든요. 그래서 그 코디한테 맡겼더니 준호가 바뀌더라고요.
아, 그 코디님이 신경을 잘 써주셔서 우리 준호도 씨지엘을 꿈꾸고 있습니다.
코디요?
코디요?
그게 뭔데요?
그게 뭔데요?
코디님이 씨지엘로 거듭나기 위한 훈련들을 잘 해주세요.
어머마? 그런 분이 있어요? 저도 좀 소개시켜주세요.
아, 이분이 워낙 만나기 힘든 분인데 수연 엄마니까 특별히 소개시켜 줄게요.
집사님, 준호 어머니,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수연이도 좀 달라졌으면 좋겠네요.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여보세요?
아, 네, 전지혜 코디님 맞으시죠?
네, 누구시죠?
아, 저 준호 엄마 통해서 알게 돼서 연락드렸는데 선생님이 그렇게 잘하신다고 정말 유명하시던데요?
네, 용건만 간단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코디님, 저희 아이도 맡아주시면 안 될까요?
그럼 조건이 있습니다.
아, 네네, 뭔가요?
자세한 건 만나서 말씀드리도록 하죠.
아, 우리 수연이가 공부는 좀 못하긴 해도 또 하면 잘하는 애거든요. 걔가 또 선생님 방법만 잘 알려주시면.
이월 구일 열두 시 알펜로드로 오세요. 학생과 함께 오십시오.
어머머머머? 이 사람 뭐야?
아, 코디가 뭔데? 나 오늘 친구들이랑 놀기로 했단 말이야.
어머머, 얘 봐라. 엄마가 얼마나 애를 써서 모신 선생님인데 너 정신 똑바로 차리고 선생님 말씀 잘 들어야 돼.
아, 알았어. 잔소리 좀 그만해.
어, 안녕하세요. 거기서 오래 사는 거. 선생님, 우리 애 예쁘죠?
앉으시죠.
준호가 이번에 상도 받고 해서 물어봤더니 선생님이 도움을 많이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수연이도 부탁드리러 왔어요.
그렇다면 조건이 있습니다. 부모님께서는 매일 새벽을 깨우셔야 하고 하루에 한 시간 이상 감사기도를 드리셔야 합니다.
어머머머머? 그걸 어떻게 다 해요?
위 조건들이 지켜지지 않는다면 저는 학생을 맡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씨지엘로 거듭나기 위해서는 세 가지 덕목이 필요합니다. 영성, 인성, 지성. 앞으로 저는 각 덕목 최고 전문가들을 섭외하여 수연이를 훈련시킬 것입니다. 어머님, 이 프로그램을 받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특혜를 받은 것입니다.
특혜요? 뭐 얼마나 대단하길래 특혜까지야.
어머님, 수연이를 씨지엘로 거듭나게 하려면 저를 전적으로 믿으셔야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수연이의 훈련은 전적으로 저에게 맡기시고 어머님은 수연이의 건강만 챙겨주십시오.
당연하죠, 당연하죠. 감당할게요. 절대 후회 안 해요.
주님 나의 빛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
저 안녕하세요.
주가 찾으시는
저 안녕하세요.
어, 어, 어. 아, 너 왔구나. 우리 부르던 찬양 마저 부르고 이제 성경 공부하자.
네.
이제 성경 공부를 시작할까? 오늘 공부할 내용은 시편 이십칠 편이야. 한번 같이 읽어볼까? 하나, 둘, 셋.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아멘.
아, 내가 아까 찬양 불렀던 구절이 바로 이 구절이야. 너무 좋지 않니? 아, 주님.
아, 뭐야, 여기 이상해. 사이비 아니야? 아, 나 잘못 왔나 봐.
얘들아, 사 절 마저 같이 읽어보자. 내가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내가 내 평생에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을 구하며 사랑 안에 머물러.
아, 진짜 너무 재밌지 않아?
그니까.
아, 정말.
응? 어? 내 컵 어디 갔지?
어? 야, 무슨 컵인데? 잘 찾아봐.
얼마 전에 샀던 내 라이언 컵이 없어졌어.
진짜? 어떡해.
어떡해. 야, 빨리 잘 찾아봐. 내가 도와줄게.
아, 고마워, 수연아.
야, 친구끼리 뭐가 고마워. 안녕하세요. 아, 할 거 없나. 아. 어? 라이언이잖아. 귀여워. 어, 쌤 있는데. 주무세요. 싸.
아 맞다. 엠디에이에 엄청 잘생긴 사람 있대.
에? 누군데?
누구였지? 이준호였나?
아, 문서라 가자.
아, 진짜.
수연아, 안녕.
안녕.
일찍 왔네.
응.
어? 어? 뭐야?
왜 그래?
야, 여기 있던 라이언 인형. 아, 나 어떡해. 라이언 진짜 소중한 건데.
잊어버렸어?
아, 어. 수연아, 너 여기 있던 거 못 봤어?
아무것도 없었는데.
아, 이거 진짜 중요한 건데. 아,
울지 마.
진짜. 야, 수연아, 너 진짜 못 봤어? 너가 제일 일찍 왔잖아.
진짜 아무것도 없었어.
아, 근데 여기가 너가 제일 좋아하는 봐, 봐야 되는데.
아니, 왜 그걸 나한테 그래?
왜 화를 내고 그래?
야, 너 지금 나 의심하는 거야? 진짜 재수없다.
뭐야, 문수연 왜 저래?
그러니까 무슨 있나 봐.
아, 진짜.
야, 잘생기고 똑똑한 내가 한번 생각해보니까 요즘 라이언 물건이 계속 사라지고 있는 것 같아. 컵도 그렇고. 그렇지 않아?
그니까 그렇네.
요즘 문수연이 계속 일찍 오고 혹시 문수연 범인 아니야?
진짜. 소름.
맞아. 범인은 이 안에 있어.
아, 너 당연한 소리 하고 있냐.
아, 귀여운데 라이언. 이제 너 진짜 내 거야. 싸. 어? 에어팟이다. 아, 케이스도 라이언이네. 왜 하필 라이언이니 내가 갖고 싶어지게. 아, 근데 이거 선생님 거 같은데. 어떡하지? 귀여운데. 아, 진짜 이거 갖고 싶은데. 모르겠다.
어, 일찍 왔네.
수연아, 안녕.
안녕.
아, 수연아, 어젠 미안했어.
아니야, 친구끼리 그럴 수도 있지 뭐.
고마워.
괜찮아, 빨리 수업 준비하자. 앉아.
아, 얘들아, 좋은 아침이야.
안녕하세요.
아이고, 내 에어팟 어디 갔지? 어? 얘들아, 혹시 나 콩나물 못 봤니?
콩나물이요?
어, 그니까 그 귀에 꼽는 에어팟 혹시 알아?
아, 에어팟 케이스가 어떻게 생겼어요?
어, 쌤이 사실 라이언 좋아해서 라이언 에어팟인데 혹시 못 봤어?
어, 아무것도 못 봤는데.
아, 진짜?
어? 라이언? 며칠 전부터 계속 라이언 물건만 없어지는데? 문수연, 너 오늘 일찍 왔잖아.
나 아니야. 왜 자꾸 나한테 그래.
그러고 보니까 계속 너 있을 때만 없어지던데.
나 진짜 아니라고.
그럼 가방 줘봐. 자신 있으면 찾아보면 되겠네.
나 진짜 아니라니까 왜 그래.
찾아내면 되겠네.
진짜 나한테 왜 그래. 나 아니라니까.
내놔.
진짜 왜 그러냐고.
줘보라고.
학생들, 학생들, 학생들. 싸우면 안 되죠. 우리 다이트 친구들끼리 서로 사랑해야지 어떻게 싸웁니까? 그리고 여기 수연 친구가 지금 어, 도둑질 했다는 그런 증거도 없는데 어떻게 이렇게 의심하면 됩니까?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하는데 우리 의심하지 말고 서로 믿음에서 갑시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커피 살 테니까 같이 카페 나갈까요?
네.
네.
네, 그럼 갑시다. 아, 수연 학생은 남아서 여기 뒷정리하는 것만 좀 도와주세요.
네.
네, 그럼 갑시다. 어, 수연 학생 솔직하게 말해도 괜찮아요. 혹시 진짜 아니에요?
저 진짜 아니에요, 선생님.
어, 그냥 아무한테도 말 안 할게요. 혹시 진짜로 아니에요?
아니, 사실은 제가 라이언을 너무 좋아해서. 죄송해요, 선생님. 제가 다 돌려드릴게요. 친구들한테도 진짜 다 돌려줄게요.
그래도 수연 학생 이렇게 솔직하게 말해줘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사실 전부터 알고 있긴 했었는데 어, 수연 학생도 하나님께서 사랑하신 자녀니까 언젠가는 이렇게 자기 죄를 뉘우치고 솔직하게 말해줄 때까지 그때까지 계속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래도 이렇게 용기 내서 이렇게 말해주기 쉽지 않은데 말해줘서 너무너무 진짜 고맙다는 말하고 싶어요.
죄송해요, 선생님. 알고 계셨다는 생각도 못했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그래도 수연 학생한테 부탁 한 가지만 하고 싶은데요. 혹시나 나중에 이런 상황이 생기면은 그 사람 의심하기보다는 그 사람 꼭 믿어줬으면 좋겠어요. 오늘 제가 수연 학생 믿어줬듯이. 약속할 수 있죠?
네.
<laughs> 그럼 이제 저희, 저희도 같이 카페 나갈까요?
네, 선생님.
여러분, 오늘은 전 세계 응급의학 인프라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얘기를 나눠봤어요. 어, 전 세계를 상대로 이 년 동안 싸웠단 말이에요. 어, 물론 독일은 마지막에 졌습니다. 하지만 전 세계를 상대로 이 년 동안 버텼다는 것은 정말 대단한 일입니다. 어, 영국에 있는 사람들이 이것을 가지고 한번 연구를 해봤어요. 어떻게 독일이 이렇게 버텼냐. 어, 천구백사십삼 년부터 천구백사십오 년까지 그 가지고 있는 걸로 선생님이 알고 있는데, 어, 비전을 선택하고 꿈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좀 더 큰 세상을 보고 넓은 세상을 보고 나의 이득도 중요하지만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고 또 좀 더 도전해보고 남들이 하지 못하는 일들에 대해서 한번 성취해보는 그런 마인드를 여러분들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명성다윗아카데미 이천십구 년 졸업생들의 비전 발표가 있겠습니다. 첫 순서로 문수연 학생의 발표가 있겠습니다. 발표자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안녕하세요. 다윗 아카데미 십사 기 문수연입니다. 지금부터 비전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사명은 하나님이 주신 청지기 사명을 회복하는 사람입니다. 저에게 엠디에이란 첫 번째로 믿음의 훈련을 할 수 있는 곳이었고, 두 번째로 세계를 향한 마음을 품어줄 수 있게 해주는 곳이었습니다. 이상으로 제 비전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보세요?
전지혜 코디님 맞으시죠?
네, 누구시죠?
수연 엄마 통해 연락처 알게 돼서 전화드렸어요. 선생님께서 상위 영 점 일 퍼센트 씨지엘을 양성하신다 들었는데 저희 아이도 맡아주실 수 있나 싶어서요.
네, 그럼 내일 열두 시 알펜로지에서 뵙겠습니다.
어머, 코디님 안녕하세요. 시간 내주셔서 감사해요.
아닙니다. 제가 바빠서요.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시죠.
선생님, 씨지엘 양성을 위해 특별한 프로그램으로 학생들 훈련시킨다고 들었는데 혹시 자세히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제가 운영하는 프로그램은 다윗 아카데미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영성, 인성, 지성 이 세 가지 덕목을 훈련시킵니다.
다윗 아카데미요? 그거 특혜받은 사람만 들어가는 거 아닌가요? 말이 좀 많던데.
특혜요? 네, 있습니다. 특별한 은혜.
내가 사마리아에 가는 이유는 그곳에 울고 있었던 내가 있어서 햇볕이 따갑고 그늘도 없는 낮에 나는 기다렸단다. 내가 네게 오기를. 아무도 찾지 않는 한낮에 물가에 어젯밤을 다 잠든 내가 네게로 온다. 아무도 찾지 않는 한낮에 물가에 이제껏 삶에 지친 내가 네게로 온다. 나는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을 건다.
안녕하세요. 데이비드 캐슬을 찍고 있는 친구들이에요. <laughs> 자, 먼저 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어, 라이언 물컵을 맡고 있는
네, 박준 씨고요.
저 학생 이를 맡고 있는 <laughs> 김은수입니다.
예사 역할 맡고 있는 문세안입니다.
맞아요.
여러분,
짜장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
여러분 데이비드 캐슬 많이 사랑해주세요. 이거 하트 좀 해주세요. 이거.
그다음에 내 너가 너네가 이제 와 아니 아니 친구들아 <laughs> 와가지고
왜 저래?
어, 수연이가 손, 손만 이렇게 해서 가져가는 거. 이렇게.
오직 한 가지 그 진리를 믿네.
어, 내 거 어디 갔지? 어? 야, 무슨 컵인데? 잘 찾아봐. 얼마 전에 샀던 라이언컵이 없어졌어. 진짜? 어떡해.
어떡해. 야, 내가 도와줄게.
주연 배우 소감이 어떤가요?
아, 네. 제가 조직이 돼가지고 좀 슬프고요. 하지만 진짜로 착한 사람이니까 서운하진 않네요.
이거 메이킹 필름이야. 메이킹 필름.
아, 약간, 약간.
여러분 고생 많아요.
다시 한번 찬양하기 원합니다. 하늘 위에 주님밖에.
어? 난 안 나와도 돼.
아, 나와주세요. 마지막 셀카로 나와줘요. 맞아.
저는 주연인데 대사가 없습니다. 출연을 하라고 지금 왔는데 애들만 다 출연하고 있고 저는 대사가 없어서 대본에 제 이름이 있긴 한데.
갈게요.
오직 한 가지 그 진리를 믿네.
진짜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십오 기 신입생 여러분, 다음 주인공은 그대들입니다.
애청해주신 십오 기 신입생분들!